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종목 이야기에 앞서 위믹스 상장 폐지 사태 이후 1월 5일 새 위믹스 영상. 위믹스는 부활할 거라는 이 영상 다들 확인하셨나요? 상장 폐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해외 거래소에서 계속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이 독자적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수많은 투자를 강행하는 것을 보면은 위믹스는 다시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 이 상장 폐지 사태 때 위믹스 물리신 홀더분들을 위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위믹스 관련 비공식 업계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같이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매매한 이 위믹스 매수 내역 인증하려고 영상으로 남겼는데요. 이 위믹스를 중기 투자하기 시작한 이유는 업계의 비공식 정보인 닥사 거래소들 업비트를 제외한 재상장 이슈와 박관호 의장님의 300억 추가 매수 이 정보를 미리 알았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매수 내역 인증하기 위해서 영상으로 제가 남겼고요. 위믹스 400% 넘게 수익 실현하고 이제는 재매수 그리고 장기적인 전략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매수해서 어제 코인원에 최종적으로 입금했을 때총 13억 원을 달성했고요. 들어간 비용은 2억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400원, 500원 정도 거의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많은 물량을 매수했고 올라올 때 계속해서 조금씩 사왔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위믹스 매매 전략은 비공식 업계 정보가 많이 섞여 있어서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상장 폐지 사태 때처럼 원화 거래소 상장 폐지가 진행되어도 비공식 업계 정보, 이러한 확실한 정보를 통해 매매를 진행하면 악재에 오히려 웃으면서 저점에 매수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과 저의 큰 차이는 딱 하나. 비공식 업계정보의 유무입니다. 이 정보들 제가 운영하는 무료정보공유방에 입장하시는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남기셔서 이러한 업계 정보들을 받아가서 보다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믹스 뿐만 아니라 제가 1월부터 계속 말씀드린 중국계 코인 순환 매매도 위믹스와 같은 비공식 업계 정보를 통해서 보출해낸 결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국계 관련 코인들 이런 정보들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순환 상승을 이루고 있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관련 종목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통해서 방에서는 아같이 안타, 스켈핑, 그리고 중기, 장기, 스윙 매매의 종류를 가리지 않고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1월부터 중국계 관련 코인들로는 300% 누적 수익, 앱토스 200% 평균적으로 수익을 내셨고 이런 최근 급등하는 종목 중국계 코인들 일주일에 3, 4번씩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의아한 상태로 이런 무료정보 공유방에 오신 모든 분들이 직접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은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정보가 없으면 안 들어갈 코인인데 정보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갔습니다. 영상 보고 들어와서 소액으로 먼저 진입해봤는데 진짜 수익 나네요. 감사해요. 이제 믿고 갈게요. 저도 중국 코인 영상 보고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십니다. 이 최근 상승한 피르마체인 정보 또한 미리 챙겨드려서 40% 정도 단타 수익을 내셨고요. 김치프리미엄 같은 공짜 수익은 꼭 챙기셔야 하는 그런 이유들도 부연 설명 같이 해드렸고, 이런 수익 같이 내고 계십니다. 보시면 아까 저스트 수익 인증했던 고릴림 보이시죠? 세번 연속 수익 나고, 이제는 제가 그냥 정보 드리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고 매도 사인 나가면은 이렇게 수익 인증 해주고 계신데요. 이 고릴림은 1월 초에 입장하셔서 마지막 시드 600만원으로 앱토스 중국계 코인 누적 수익률 500%를 돌파하신 다음에 2월 8일 날딱 31일 정도 한달 걸려서 500% 수익 내시고 출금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남은 600만원으로 다시 이500% 수익을 채우시려고 천천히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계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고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같이 수익 내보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할 수 있는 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건 비공식 업계 정보 단 하나입니다. 이 정보만으로도 심적으로도 이 정보 하나만으로도 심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오전 9시 땡치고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플로우인데요. 지금 현재 블러라는 이 NFT 플랫폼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NFT 코인에 다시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에토스, 해커톤 기억하시나요? 지금 현재 2시간 전에 나온 이슈입니다 지금 플로우 해커톤을 위해 열심히 3000명이 넘는 개발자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 무언가의 아이디어가 나와서 엄청 혁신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그냥 거기서 거기인 해커톤이 진행되었을 때도 일단 이렇게 개발이 될수 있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플로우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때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플로우 파일 커플링 그리고 스토리지 시아 이 종목들 꼭 기억하시고 주말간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플로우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엄청난 장기 하락 추세선 두 개를 돌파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근까지 내려와서 재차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이 부근의 이동 평균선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끌다가 골든크로스가 나으면 상승하는 모습을 볼수 있는데요. 최소한 매물대인 이 3,400원 구간은 이 비트코인이 흐름이 좋을 때 무조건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플로우, 파일, 스토리지, 시야 같은 커플링 종목들 매매하고 기다리면서 진짜, 진짜 바로 급등을 할수 있는 이 시기가 다가온 시진핑 수혜주 미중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으로 생겨난 이 시진핑 수혜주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중국계 섹터 종목으로 그동안 수익 내드린 거제 영상 보시면 정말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 순환 매매로 수익을 내고 있고 누적 수익률이 300%가 넘는데요. 중국과 미국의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 그 전쟁으로 인해 현재 시진핑 수혜주들이 계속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BNB 체인 바이낸스의 BUSD를 퇴출시키려고 언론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바이낸스는 상장된 이 미국 기반 프로젝트 토큰 전부 상장 폐지를 진행하려고 이런 서로의 엄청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오는 수혜주들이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데 그 선봉에서는 이렇게 저스틴성과 바이낸스의 자우창펑이 트위터를 통한 언론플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상승들이 결국엔 제가 입수한 이 비공식 업계 정보, 이 명단에 있는 코인들 상승을 위한 포석 준비 과정일 뿐이었는데요. 이 명단에는 그 선봉에서 희생했던 자오창펑과 저스틴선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진핑이 주는 특혜 그리고 명분이는 보상인데요. 중국은 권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진핑이 직접 연관된 이 프로젝트들 분위기 조금만 잡히면 중국 16억 인구에 투자 자금이 물밀듯 들어올 거고 가격 폭등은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으로 상승이 진행이 될 텐데요. 이 종목들의 특징은 힌트를 드리자면 구글, 알리바바, 그리고 위챗, 틱톡, 상하이, 화웨이 이렇게 정부 기관 아니면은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해 놓은 이네 개의 종목은 당장 다음 주에 후재 발표 일정이 잡혀 있고 나머지 종목들도 빠른 시일 내에 호재 발표 일정들이 잡혀 있습니다. 그 일정에 맞춰서 전부 엄청난 상승이 진행이 될 텐데요. 이 종목들 수남매가 진짜 중국계 수남매의 클라이맥스니까요. 이 종목들 100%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 종목들 모두 수익으로 실현시켜서 영상에서 수익인증 보여드릴 테니까요 해당 종목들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모든 정보와 매수 타점까지 공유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